주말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이 주는 놀라운 은혜에 우리 삶이 더욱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23장 18절부터 마지막 절인 39절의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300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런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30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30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분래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밧 사람 아비알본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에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사무엘하 23장 8절 이후에는 이제 왕과 국가를 위해서 충성스럽게 싸웠던 용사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된 세 명의 이름에는 요셉 바세벳, 엘르아살, 그리고 삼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그룹의 세 사람에 대해서는 그들이 어떻게 용맹스럽고 뛰어난 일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전쟁 기간에 다윗에게 물을 떠다 주기 위해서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던 우물에 직접 가서 물을 떠올 만큼 참 많은 위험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기꺼이 감수하고 최선을 다해서 맡겨진 일들을 감당했던 아주 충성스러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 본문이었던 17절까지의 말씀 속에는 그들이 행했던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만 이야기할 뿐 구체적으로 누구인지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18절 이후에는 바로 이러한 일들을 행한 사람이 누구인지 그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그 일들을 감당했고, 나머지 세 번째 사람은 안타깝게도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19절에 의하면 이 두 번째 그룹에 속한 세 사람은 첫 번째 그룹 사람들보다 능력은 조금 못하였지만 결코 그들에게 뒤지지 않는 아주 훌륭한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들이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달란트의 비유에서 첫 번째 그룹에 속한 사람이 5달란트 받은 사람들이었다면 이 두 번째 그룹에 속한 사람들은 2달란트 받은 사람들과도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들 역시 주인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듣기에 충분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24절부터 39절에는 다윗과 함께했던 31명의 용사들의 이름이 언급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압의 아우였던 아사헬부터 시작해서 맨 마지막 절에는 헷사람 우리아까지 총 31명의 용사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언급했던 6명에다가 이 31명을 포함해서 총 37명의 용사들의 이름을 우리는 기억해 볼 수가 있습니다. 37명 전부가 참으로 뛰어난 훌륭한 충성심을 가지고 있었던 열심 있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출신을 살펴보면 모두가 이스라엘 사람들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이방 지역에서 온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스라엘 왕이었던 다윗은 자기 측근에 이스라엘 사람뿐만 아니라 이방인 출신들의 용사들을 많이 두고 있다는 것이 참 이색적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전하고 있을까요? 바로 다윗은 그들의 외모라든지 출신, 성분 이러한 것들을 따져가면서 사람을 쓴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재능과 충성심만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 자체만으로 훌륭하다면 그를 기꺼이 등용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 다른 어떤 조건들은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국가와 왕을 위해 최선을 다해 싸운 이 용사들이 다윗 주변에 있었기에 다윗 역시 위대하고도 훌륭한 왕으로서 그 업적을 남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명단을 살펴보다 보면 우리는 두 가지 특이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 가지는 다윗 곁에서 가장 용맹스럽고 열심히 싸웠던 요압 장군의 이름이 빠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가 그의 이름을 깜빡 잊고 누락하기에는 너무나 커다란 공을 세웠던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본문에서 왜 그의 이름이 빠졌는지 그것을 분명히 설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이유를 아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요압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그의 이름이 빠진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요압은 가장 싸움을 잘하고 든든한 장수였지만 늘 다윗 왕국의 위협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브넬과 압살롬 그리고 아마사를 살해하는 무자비한 행동을 하였고 그 이후에는 솔로몬 왕을 대적하는 그 반란에도 가담할 만큼 이 다윗과 그 가문에 있어서는 상당히 가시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비록 열심히 싸우긴 하였지만 또 능력도 있었지만 그는 이스라엘과 왕을 위하여 충성스럽게 살아갔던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갔던 사람이었기에 결국 다윗의 용사 명단에 그의 이름이 빠져 있는 것으로 우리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 특징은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치명적인 실수였던 사건이 바로 밧세바 사건입니다. 그런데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헷사람 우리아가 맨 마지막에 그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아가 맨 마지막에 기록되었을까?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데요. 그는 국가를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활약할 수도 있었고 더 충성스럽게 살아갈 수도 있었는데 다윗이 일부러 그를 치열한 전투 현장에 보냄으로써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한 만일 다윗이 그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그냥 지나간다면 많은 사람들은 기억 속에 아마 우리아를 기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우리아를 맨 마지막에 기록함으로써 자신이 잘못했던 행동에 대해서 진심으로 반성하고 정말 용맹스럽게 싸웠던 우리아의 이름을 아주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의 이름을 맨 마지막에 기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명단을 보면서 이 모습은 마치 천국 백성의 명단과도 상당히 많이 닮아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주님과 함께 나아간 믿음의 용사들의 이름을 우리 주님은 생명책에 선명하게 새겨주십니다. 또한 악과의 싸움에서 말씀으로 이기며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이 세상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살아간 그 소망의 용사들의 이름을 우리 주님은 분명히 기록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웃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생명의 물을 길어 그들에게 나누어 주고 주리고 배고픈 이웃들을 기꺼이 돌보며 사랑의 용사로서 살아간 그들의 이름을 우리 주님은 확실하게 불러주실 것입니다. 반면에 사람들 앞에서 참 많은 일들을 하고 열심을 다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많은 일들이 정작 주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명예와 이름을 위해서 살아간 요압과 같은 사람들은 최후의 순간에 어쩌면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발견되지 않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중에서는 온갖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어떻게 보면 너무나 부족하고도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충성스럽게 최선을 다해 살아간 그의 이름을 맨 마지막에 기록해 주시면서 강조하며 그의 이름을 축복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칭찬받으며 주님께만 온전히 영광 돌리는 진실한 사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때 더욱더 주님 앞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까지 믿음의 용사로, 소망의 용사로, 사랑의 용사로 성실하게 살아가서 마지막 때에 주님께 온전히 칭찬받는 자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반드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늘 승리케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감비아에서 사역하시는 한병희 김현희 선교사님 건강으로 도와주시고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다윗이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기록한 많은 용사들의 명단을 보았습니다. 이 명단이 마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주님의 사람들의 명단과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마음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만을 온전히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께 온전히 기쁨이 되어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감비아에서 사역하시는 한병희 김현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안식년 마치고 다시 사역에 복귀하셨는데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하시고 어느 곳에서나 주님의 사람으로 늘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다윗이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며 일평생 나라와 또한 왕을 위하여 성실하게 살아갔던 용사 37명의 이름을 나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믿음의 용사로, 소망의 용사로, 사랑의 용사로 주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 살아감으로 주님의 그 생명의 책에 우리의 이름이 선명하게 기록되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나라에 온전히 인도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의 삶이 우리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온전히 주님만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은 감비아에서 사역하시는 한병희 김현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제 안식년을 마치고 사역의 현장으로 복귀하셨는데 건강하게 맡겨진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과 그 모든 사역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심에 더욱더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말씀이 주는 은혜 속에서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